자, 출발합니다. 양팔 벌려서 뒤에 있는 손잡이 꼭 잡으세요. 맛배기 없이 바로 출발! 다리 들지 마. <laughs> 아, 나 이것들이 유튜브만 촬영하면 미쳐가지고 그냥 아주. 아니, 멀쩡하게 타던 애들도 카메라만 돌아가면 갑자기 막 가로 본능, 세로 본능 그냥. 처음 시작은 우리 카키색 오라버니랑 부처 언니. 남자친구가 카키색을 너무 좋아하신다. 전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위아래로 카키색 입는 사람은. 아, 진짜 옷이 되게 멋있어요. 어디 북조선 인민공화국 고위 간부 같으세요. 야, 뭐야, 지금 저 남학생이 지금 여학생 다섯 명 데리고 온 거야? 이렇게 여섯 명이 일행하냐? 맞지? 어, 밑에 남학생들 더 있어? 근데 지금 너 혼자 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지금 다섯 명 데리고 탄 거 아니야? 이거 아주 크게 될 놈이네. <laughs> 중학생이야? 요. 넘어가서 유진아 비켜. 우리 스누피 찍어야 돼. 여기 찍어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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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얼굴을 제대로 좀 찍어줘 유진아. 가까이서. 그 오빠 가까이서. 그렇지. <laughs> 어? 설마 저러고도 진짜 결혼 안 하면 둘이 진짜 <laughs> 둘이 삼 년 사귀고 십일월 달에 결혼한대. 그 증거 영상으로 찍어놔. 알았지? 나중에 둘이 헤어지면 법적 다툼에 분쟁에 증거 영상으로 쓰게. 이렇게 된 김에 꼭 결혼하세요. 알았죠? 그 오라버니 되게 젊어 보이지, 유진아. 몇 살 같아? 너가 봤을 때? 그냥 얘기해봐. 손가락으로. 서른. 서른 위? 그건 당연한 거고. 삼십 대 후반? 저건 아직도 서비스업에서 일하려면 멀었네. 아, 저 멍충이 저거. 야, 이십 대 후반이라 그랬어요. 야, 저 오빠가 주머니에서 만 원짜리라도 하나 찔러주지. <laughs> 원래 그게 서비스업 정신이야. 알았지? 몇 살 같아? 이십 대 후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이미 버스 지나갔거든? <laughs> 어, 진짜 눈치 더럽게 없어. 그 언니는 몇 살 같아? 옆에 언니는? 아, 빨리 얘기해봐. 몇 살 같아? 얘기해봐, 빨리. 몇 살 같아? 어? 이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 <laughs> 너 라식해야겠다. <laughs> 아니, 너 나이에 노안 수술을 할 순 없잖아. <laughs> 근데 우리 커플들 어디서 오신 거예요? 지역이? 지역이. 아니, 아니, 그거 내리면 안 돼요. 그거 방역법에 걸려요. 구리? 아, 경기도 구리요? 아, <laughs> 어쩐지 커플 가디건이 구리더라. <laughs> 살짝 구리더라. <laughs> 꼭 결혼하세요. 나중에 결혼하면 한번 놀러 오세요. 제가 결혼기념으로 디스코 바이킹 한번 쏠게요. 야, 유진. 이거 나 저번 주까지 안 그랬는데 다시 바지가 타이트해져. <laughs> 그거 아주 뭐 피씨방에서 알바한다 그러더니 아주 피씨방에 파는 걸 다 먹었어 지금. 귀여워. 우리, 우리 구리 커플 요 가운데 있는 애 귀엽죠? 제가 제일 좋, 제가 원래 진짜 여자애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특히 우리 알바하는 여자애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너무 귀여워요. 자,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청바지를 레깅스처럼 입는 애는 처음이에요, 얘가. <laughs> 귀여워. 우리 유진. 이번 시작은, 아, 나 저 깜장색 나이키. 아, 나 진짜, 아, 저 왼쪽 발목에 저 타투 봐봐. 야, 그 저 타투 할 돈으로 운동화를 사시는 이 놀이동산 쓰레빠에 양말 신고 오지 말고 진짜. 아, 옷 입은 거 저렇게 입고 롯데월드 가라 그래봐. 쪽팔려서 못 가지. 당신 때문에 소문났어. 월미 어쭈 이게 어디서 우리 유진이 어쭈 어쭈 야. 야, 뭔가 그지 같은데 잘 타. 멋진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laughs> 야, 희한해. 어떻게 유튜브만 촬영하면 꼭 이런 애들이 한 명씩 나타나냐. 이러니 우리 유튜브가 안 망하지. 고마워요 우리 나이키. 너 때문에 또 오늘 떡상하게 생겼어. <laughs> 몇 살이에 나이키? 스물세 살? 아, 이제 그럴 나이 지났어. <laughs> 아니, 생긴 것도 되게 이쁜데. 남자친구는 있다고? 뻥치지 마야. 쓰레빠에 양말 신는 여자를 누가 만나? 말도 안 돼. 그 남자친구가 나 어디서 만났어? 아니지? 아, 술 먹다가? 쓰레빠에 양말 신고 술 먹다 만났어? <laughs> 남자친구 그날 되게 많이 취했나 보다. 그지? <laughs> 자, 고생들 했습니다. 이제 정리하러 갈게요. 그리고 우리 밑에 줄 서 계신 분들도요, 저희가 앞으로 한 1시간 오십 분 정도 유튜브 촬영을 합니다. 혹시 자기는 유튜브에 나오면 안 된다 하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여덟 시 이후에 이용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이게 정해진 시간 동안은 어쩔 수 없이 유튜브를 찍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촬영을 해도 막 이렇게 좀 전에 요, 아, 누구야? 요 나이키처럼 막 이렇게 튀는 행동을 하지 않는 이상은 누가 누군지 절대 몰라. 왜 무릎 까졌어? 괜찮아? <laughs> 아, 이런 분들만 안 타면 돼요. 첫 번째, 지금 같이 탄 여자가 진짜 내 여자친구가 아니신 분들, 어, 이런 분들은 타시면 백 퍼센트 걸려요. 그리고 혹시 뭐 자기가 현재 지금 전국적으로 수배가 내려져 있다 이러신 분들은 백 퍼센트 걸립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안 그랬는데 저희가 지금 구독자가 구십만이 넘었어요. 이제 좀 있으면 백만이거든요. 진짜야. 얼마 전에 아줌마 한 분이 와가지고 삼월 십팔일 날 올라간 영상 그것 좀 원본 좀 달래. 그래 왜요? 그랬더니 거기 타고 있는 남자가 우리 아저씨인데 옆에 여자가 자기가 아니래. <laughs> 그거 증거자료로 쓴다고. 그래서 제가 좋은 변호사 소개시켜드렸어요. 전 착한 남자니까요. 자, 고생들 했습니다. 이제 정리, 아, 나이키 뒤에 잡으라고. <laughs> 뒤에 잡으라. 그 쓰레빠도 왜 들고 있나. 아, 나 저 나이키 저럴 줄 알았어, 저거. <laughs> 야, 타는 자세도 나이키인데. 야, 저 뭐 나이키 홍보대사야? 어? 아, 나 저거 또 사마귀 쫓아간다. 저거. 어이, 짭사마귀 일로 와. 어디서 또 유튜브 보고 왔네, 저거. 타는 지 보니까. 마지막 우리 구리구리구리 커플. 마지막이에요. 빨리 잡아줘요. 여기서 잘 잡아줘. 그렇죠. 자기야, 나 잠깐 허벅지 좀 만져도 될까? 넌 내 여자니까. 아니, 뭘 잡아주는데 오빠를 자꾸 반항을 해요. 아니, 가만히 있어요. 좀 앙탈 부리지 말고. 어머? 야, 이 나쁜 놈아. 거긴 내 비상식량이란 말이야. 마지막은, 아, 나 저 나이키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야, 그 옆에 커플한테 왜 민폐를 끼쳐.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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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마 냅둬. 내비둬. 어차피 쟨 틀렸어. 내비둬. 그 주먹은 누굴 때리려고. <laughs> 누구 강냉이를 털라고 저게. 야, 야, 네가 무슨 원펀치 쓰리 강냉이야? 일로와, 덤벼. 야, 다 덤벼. 죽었어. 어딨어? 야, 내 남자친구 어딨어?
아이고, 왜 이래. 이리 와. 아, 이 중딩들이 웃길 줄 알았더니 저 나이키 언니가 다 웃겨버렸네, 그지? 야, 너네 어설프면 나오지 마. 알았지? 아니, 뭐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하냐. 전혀 진짜 전부 다 삐딱하게 서가지고. 아니야, 야, 에스케이 들어가. 아, 기름 필요 없어. 자, 타느냐고 수고들 했어요. 마지막 우리 체크 바지. 그 옆에, 아, 청자켓이 남자친구예요? 사랑해요? 그럼 밥 뺏어 먹지 마요. 남자친구 얼굴 봐봐라. 지금 소멸되게 생겼다. 어, 너무 말랐어요. 남자, 잠깐 며칠 전에 오지 않았었어? 그지? 맞지? 그때도 체크 바지 입고 왔었나? 그, 하여튼 내가 둘이 기억, 옆엔 누구예요? 남자친구의 친구? 와, 진짜 눈치 없다. 대박이다. 야, 어떻게 쫓아올 데가 없어서 친구 여자친구랑 놀이동산은, 아, 원래 너네 둘이 먼저 사귀었다고? <laughs> 이게 뭐야? 뭐라는 거야, 일로 와. 어, 이 눈치 되게 없어. 아, 원래 둘이 만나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왔다고? 야, 그럼 네가 자리를 피해줬어야지, 여자친구가 오면. 어, 진짜 눈치 없어, 일로 와. 저 봐, 저 남자친구 밥을 안 먹이니까 남자친구가 안 잡아주지, 저거. 어? 저 밥, 어, 야, 저 스누피 언니 지금 그 옆에 깜장 코트랑 바람날 뻔했어, 지금. 이 아가씨가 큰일 날라고. 그 옆에 여자친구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아, 그거 아니에요? 아니, 뭐, 아니면 아니지. 뭘 그렇게 강하게 부정을 해. <laughs> 아, 나 진짜 이 스노피 커플 그냥 아주, 아우, 진짜 가디건 때깔 곱다. 뭐야, 안에도 지프 커플티예요? 바지도 커플, 아, 아, 신발도 커플? 이런 신발 <laughs> 진짜 그냥. 어, 짜증나 진짜 아주 그냥. 둘 다 지옥에 나가버려라 그냥. 어? 이 여자친구 큰일 나겠네. 자꾸 그 옆에 깜짝 코트 덮치려고 뭐. 자꾸 있어. 어, 글로 간다. 어, 글로 여자친구. 어? 자기야, 나 이 사람 마음에 들어. 이 아가씨가 깡따구 벗어. 남자친구 보는 앞에서 바람을 펴. 자, 여기까지 할게요. 탄 우리 나이키 수고했죠? 자, 수고들 했고요. 내리실 때 문 열리면 반대쪽이에요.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